세계 이슈톡입니다. 삼십 일 이라크 남동부 바스라 지역 기온이 섭씨 육십오 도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이라크에서 섭씨 오십 도를 오르내리는 기록적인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라크 정부는 폭염으로 인한 열사병 사망자와 피해를 줄이기 위해 이십구 일부터 사 일간 임시 휴일로 지정하고 국민에게 이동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주부터 아이에스에 대한 공격에 나섰던 터키가 최근 쿠르드족 무장조직 피케이케이에 대한 공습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피케이케이도 게릴라전에서 반격에 나서는 등 양측 간의 전쟁이 확대일로로 치달으면서 아이에스 격퇴 전선에도 이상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습으로 피케이케이 대원 수백 명이 숨지거나 다친 것으로 전해졌지만 터키 정부는 공세를 늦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가 세 번째 한글 기사를 한국 김치산업의 미래가 중국에 달렸다는 내용을 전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십구 일 인터넷판에 한국의 김치산업 옥죄는 중국의 규제라는 한국어 버전을 올렸습니다. 원문 기사의 제목은 한국의 김치를 위한 불확실한 무역의 길입니다. 뉴욕타임스의 한글 기사는 지난 오월 일, 이 회로 나눠 보도한 뉴욕의 네일산업 문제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세계 이슈톡이었습니다.